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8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11면에 있는 마태복음 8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최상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우리 청운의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크신 은혜와 평강의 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 설교를 마치신 후에 산에서 내려오실 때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그 수많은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긴 했지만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무리들 앞에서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이적을 나타내 보이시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 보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8장에서부터 9장의 말씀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런 치유와 이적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사역에 처음 시작하는 그런 부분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던 오늘 말씀에 나온 나병 환자입니다. 이 나병 환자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먼저 나병에 대한 것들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나병은 가장 무서운 질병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나병에 걸리면 이 피부병과 같이 몸에 이렇게 작은 반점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작은 부위에서 시작되었다가 그것이 점점 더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커지게 되는 것이죠. 피부에서 시작된 그 나병이 살이 썩어 들어가면서 고름이 나오게 되고 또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또 골수와 관절까지 이르게 되어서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질병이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몸이 썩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감각을 상실하여서 통증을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나병 환자는 통증을 느끼지는 못하였지만 자신의 몸이 흉측하게 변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정신적인 그런 고통 가운데 살아가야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사회적으로 겪는 그 고통이 나병 환자의 삶을 너무나도 힘들게 하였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극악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벌을 받아서 이 나병에 걸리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 천벌을 받은 죄인처럼 생각하고 그들을 바라보았던 것이죠. 나병 환자들은 자신이 특별한 죄를 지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인처럼 바라보는 사람들의 그 따가운 시선을 마주하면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의 그 혐오와 또 배제 속에 철저하게 외면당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3장과 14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먼저 대제사장에게 나아가서 자신의 그 부위를 이렇게 보여주고 진찰을 받아야 했습니다. 피부에 생긴 병을 진찰하면서 나병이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면 이 부정하다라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나병으로 이렇게 부정하다라는 그런 결과를 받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부정함으로 인하여서 성전 출입과 또 성전 제사에 대한 제한을 먼저 받게 되었던 것이죠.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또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처럼 취급을 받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나병에 걸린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나병에 걸린 것이 이렇게 확인이 되면 이스라엘 진영 밖에 나아가서 철저하게 격리된 삶을 살아야 했던 것이죠. 민수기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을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미리암이 그 모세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비방을 하다가 나병에 걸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미리암을 진영 밖으로 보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리암은 홀로 진영 밖에 머무르면서 그의 나병이 다 사라질 때까지 그곳에서 홀로 격리된 생활을 하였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서 7일이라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난 후에 미리암은 비로소 다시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돌아오게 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그 질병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마을 공동체 안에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진영 밖에, 그 마을 밖에 나아가서 이 사람들과 최대한 접촉을 피하고 철저하게 격리되고 또 고립된 그 장소 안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마을 밖에 머무는 동안 또 다른 나병 환자들과 함께 모여서 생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했던 것이죠. 나병에 걸린 것도 가슴이 아프고 참 속상한 일인데 이 부정하다라는 이유만으로 성전에 나아가 제사를 드리는 것이 거부되어지고 또 공동체로부터 거절당하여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어울려 살지 못하고 또 홀로 마을 밖에 나아가서 떨어진 그런 격리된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나병 환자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이 돼서 판정을 받게 되면 바로 이렇게 격리된 공간 안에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에 확진이 되면 주변 사람들의 또 차가운 시선을 마주해야 하는 것이죠. 또 바이러스의 전염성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못합니다. 또 가족들과 함께 하는 그런 모임도 5인 이상이 되면 모이지 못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나병 환자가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면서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와 비슷한 그런 삶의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 비하면 나병 환자의 그런 삶은 우리의 이런 삶보다 더 답답하고 더 고통스러운 삶이 아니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 나병 환자가 그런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 앞에 나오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말씀을 보시면 이 한 나병 환자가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선 이 나병 환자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꿇어 엎드려 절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나병 환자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최대한 사람들과의 접촉이 이루어지지 않는 곳에서 생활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밖에 거주하면서 최대한 길을 지나가는 그런 행인들을 피하면서 그의 삶을 살아야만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지나가는 행인들을 만날 때에 스스로 검은 옷을 입고 윗입술을 가리고 입술로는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끊임없이 외치면서 다른 사람들이 이 나병 환자와 접촉하지 못하도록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 나병 환자가 이 수많은 무리들 앞에 서 계신 그 예수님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나병 환자들이 마을이나 성문 안에 나타나면 돌을 던져서 이 나병 환자를 몰아내었습니다. 잘못해서 그 돌에 나병 환자가 맞아 죽어도 그 나병 환자의 죽음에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던 것이죠. 그 예수님 앞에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단독자로 서 있었던 나병 환자를 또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선 나병 환자는 이 모든 상황들을 감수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간 것이죠. 그의 믿음의 행동은 그의 생명을 거는 그런 엄청난 용기와 결단을 필요로 하는 믿음의 행동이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자신이 있는 곳으로 지나가실 때에 수많은 무리들 속에 계신 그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미 그는 예수님에 대한 그런 소문을 듣고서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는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리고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인생을 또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마음에 믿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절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이 얼마나 귀한 믿음인지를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이 치유와 회복의 일들 이전에 나병에 걸린 사람이 치유와 회복을 받는 사건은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과 엘리사 선지자 시대의 나아만 장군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이 나병에 걸린 사람이 치유와 회복을 받는 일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기적과 같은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병 환자는 예수님에 대한 그 소문을 듣고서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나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 예수님을 찾아 나왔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와 자신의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여러분, 짧은 한마디의 말이지만 이 말 속에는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인생 속에 살아가는 자신을 건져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나병 환자의 고백 안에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원하시면이라는 그 나병 환자의 고백 속에 우리는 또 다른 그의 생각을 엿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지만 그 모든 일들이 주님이 원하실 때에 가능한 것임을 나병 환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병 환자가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이유는 율법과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나병을 부정한 자로 규정하고 부정한 나병 환자와 접촉하는 자 역시도 부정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인 자신을 부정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고쳐주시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였던 것이죠. 그동안 무수히 많은 사람들과 또 사회로부터 거부당하며 살아왔던 그 나병 환자의 삶의 애환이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나병으로 인한 부정함이 예수님으로부터 거절당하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나병 환자는 자신의 간절한 원함이 있었지만 자신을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였습니다. 그런 나병 환자의 간절한 마음이 담긴 요청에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사랑의 반응을 하십니다. 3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이 나병 환자의 간절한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은 그에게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십니다. 손을 대시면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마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나병 환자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의 아픔과 그 고통을 다 보시고 그의 삶의 모든 그런 애환들을 고스란히 다 느끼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있고 또 공동체로부터 단절된 삶을 살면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아파하고 또 신음하였던 그 나병 환자의 모습 속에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에게 손을 내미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말씀만으로도 이 나병 환자의 병을 치유하고 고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성경 속에 나타난 그런 다른 환자들의 치유와 회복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실 때 말씀 한마디로 이 병자들의 병을 고치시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중풍병에 걸려서 4명의 친구들에게 들려온 중풍병자는 예수님께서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고쳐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런 터치 없이 말씀으로만 병자를 고치신 것이죠. 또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 역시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으로 이렇게 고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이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칭찬하였던 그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실 때에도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셔서 그 병을 고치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를 치유하실 때에 친히 그 손을 내밀어서 이 나병 환자를 만지시고 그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병에 걸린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은 부정한 일입니다. 그 병이 또 전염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 역시도 쉽게 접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서 그를 안아주시고 그를 어루만져 주신 것입니다. 가족들도 거부하는 그 나병 환자를 예수님은 가족 그 이상으로 여겨주시고 그에게 손을 내미셔서 그를 안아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그동안 나병에 걸려서 부정하다는 이유로 성전에 나아갈 수 없어 하나님과 단절된 그런 아픔을 어루만져 주신 것입니다. 공동체의 사람들과 그 관계가 단절되어 외면당하면서 겪었던 그 나병 환자의 내면의 고통을 만져주신 것이죠. 나병 환자는 그 예수님의 사랑의 손길을 통하여서 그의 인생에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따스한 위로와 또 회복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의 손길과 함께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 나병 환자의 귓가에 예수님의 사랑이 담긴 부드러운 그 음성이 울려 퍼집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의 부드러운 손길이 온몸에 퍼지고 또 예수님의 사랑스러운 그 음성이 나병 환자의 귓가에 울려 퍼지는 순간 나병 환자의 나병은 즉시 깨끗하게 회복되어짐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과 연약한 우리들을 향한 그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은 나병 환자와 같이 질병과 관계의 단절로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에서 신음하는 이들에게 찾아오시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은 죄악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고통하며 또 신음하며 상처받고 또 아픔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깨끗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어루만지시고 말씀으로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또 그 말씀으로 우리의 부정한 모든 죄들을 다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의 질병을 고쳐주신 후에 나병 환자에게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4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의 모든 질병을 고치신 후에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서 그들에게 입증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당시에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나병에서 치유되면 성전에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이 나병에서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어졌음을 확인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이 나병에서 완전히 치유되고 회복되었음을 확인하지 않으면 여전히 그 나병 환자로서 겪는 삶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했던 것이죠. 여전히 성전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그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몸을 다 보이고 이제 나병에서 치유함을 받고 또 완전하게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음을 확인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나병으로 인하여서 율법이 규정하는 상황 속에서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그 모든 관계들을 다시 회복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하며 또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사랑이 많으신 그 예수님은 사랑의 손길을 통하여서 이 나병 환자의 나병을 회복시키시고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또 깨어진 인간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또 사는 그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나병 환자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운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나병 환자는 도저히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삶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의 나병과 또 그의 부정함, 또 주위 사람들의 차가운 그런 시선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의 마음의 장애물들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여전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면 그는 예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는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자신을 깨끗하게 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간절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그의 질병과 또 그의 부정함과 또 주위의 차가운 시선, 그 모든 것들을 다 뚫고 그의 발걸음을 주님을 향해 나아갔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의 모습 속에서 삶의 고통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또 사람들과의 관계 단절 속에서 신음하는 그의 아픔과 고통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과 고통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에게 손을 내미시고 그를 만져주시고 안아주시고 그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시는 그 간절함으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며 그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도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제한되고 또 성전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제한된 삶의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삶의 모든 관계들이 가로막혀 있었던 그런 나병 환자와 같은 삶의 자리에서 답답하고 힘든 그런 하루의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나병 환자의 삶처럼 자칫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될 위험이 가득한 그런 삶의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신 것이죠. 나병 환자와 같은 그런 삶의 자리에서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 우리의 회복을 가장 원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 속에서 고통받는 삶에서 벗어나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기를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원하고 계십니다. 이 회복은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엎드릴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나병 환자와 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기 힘든 그런 삶의 자리에 머무르고 있는 우리는 우리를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병 환자와 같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모든 장애물들을 뚫고 믿음의 용기와 행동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무릎을 꿇고 엎드릴 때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그 간절함으로 손을 내밀어 죄로 인해 망가진 우리의 삶을 어루만져 주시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악으로 인하여서 깨어졌던 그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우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를 모든 죄와 질병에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나병 환자와 같이 믿음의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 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부정함과 또 질병으로 인한 모든 그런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는 그 나병 환자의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과 또 부정함과 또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깨어진 그 모든 관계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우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손 내밀어 안아주시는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치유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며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로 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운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